어, 진행시켜 하는 거 맞죠 이거? <laughs> 진행시켜 있긴 한데 이거 오늘 컨텐츠 진행시켜!
진행시켜. 저희가 진행시켜. 진행시켜.
어서오세요 슈뻘맨. 저는 영식이요.
저는 동욱이 형이에요.
봄맞이 국회 괜찮다고 챌린지. 야, 이거 뻘 그래, 우리도 국회에 들어갈 수 있는 거야.
있는 거야?
야, 동욱아 너무 좋다. 그럼 바로 가서 뻘둥이들 찾으러 가볼까?
오케이, 뻘둥이 찾으러 바로 가봅시다. Let's go!
Let's go!
보면 따뜻한 박수 뜨거운 환호로 김진태 국회의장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치아가 한 여섯 개에서 여덟 개. 아, 그러셨군요. 자, 카메라 볼게요. 아이, 진짜 귀여워요. 아, 이쁘다. 하나, 둘.
야, 영식아, 영식아. 야, 노는 것도 노는 건데 오늘 국회 왔는데 국회의장님이랑 사진 한번 찍어야지.
어, 잠깐만. 우리 슈뻘맨이 국회의장님을 만나서 사진을 찍는다고?
야, 의장님이 슈뻘맨 기다리고 있대.
아, 우리를 기다리신다고?
아,
설마 의장님도 뻘둥이?
에, 아 그건 아닐 건데 슈뻘맨 왔다고 하니까 배려를 해주신 거지.
와, 야, 무튼 이거 얼마나 영광이야. 빨리 가서 사진 찍어보자.
야, 빨리 줄 서서 의장님 만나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설레, 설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의장님 너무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었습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야야야, 지금 의장님이랑 사진도 찍었으니까 이제는 진짜 괜찮다고 말해줘 챌린지 하러 가야 돼.
일로 와봐, 일로. 아, 동욱아 아직 오 분 안 됐잖아. 왜 이래?
아, 또 뭐 하려고? 땅을 직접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혹시 조금 가르쳐 주실 수 있...
바로 이렇게 커지네?
순식간에 엄청 커졌어.
야, 동욱아 이거 잘할 수 있겠는데?
잘 뿌려주고.
오, 좋아, 좋아.
어, 돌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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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와와와와. 근데 이거 모양이 좀 못 맞는 것 같은데?
오, 오. 자, 보이지, 동욱아?
내가 더 이뻐.
아이, 내게 더 이쁘지.
동욱이 형이 잘나, 잘났다 소리 질러줘서 더 큰 소리 난 사람이 이기는 걸로.
오케이, 좋아요.
자, 먼저 영식이 형 솜사탕이 더 잘 만들었다 소리 질러!
동욱이 형 솜사탕이 잘 만들었다. 소리 질러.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뻘둥이들 고마워.
강수님!
여기 있는 친구들은 다 카메라에 찍히는 거예요. 알았죠? 한 바퀴 돌아서 좀 애들이 모아올 거예요. 거예요. 하나, 둘, 셋. 괜찮아 실수해도 돼. 어릴 땐 그렇게 틀리면서 배우는 거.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자, 자, 거의 다 했어. 쉽죠? 괜찮아 실수해도 어릴 때 어릴 땐 누구나. 잘하는데 여기?
대박이야, 대박이야.
잘하는 뻘둥이들만 모아놨나 봐.
어, 진짜 잘해.
실수해도 돼. 어릴 땐 누구나 그렇게 틀리면서 배우는 거야. 괜찮아 실수해도 돼. 어릴 땐 누구나 그렇게 틀리면서 배우는 왼쪽부터 서툴러도 옆에 사람 언제나 우리가 변함없이 응원 반짝반짝 땐 누구나 그렇게 틀리면서 배우는 거야. 과 함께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래. 얘들아 사랑해. 사랑해. 고마워. 부모님 카메라 보세요. 아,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안 된대. 어떻게 해야 돼? 화이팅! 아, 화이팅! 자, 하트. 자, 손하트. 자, 자, 손하트.
야, 동아, 동아, 빨리 와, 빨리 와봐. 왜, 왜, 왜? 여기 에어바운스 있어, 에어바운스.
와, 야, 이거 중심 잡기가 힘들어. 자, 동욱이 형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동욱이 형 어떻게 놓지? 아니, 무릎을 꿇으셔야죠.
좋다.
유튜브로만 봤는데 진짜 좋았어요. 뭔가 실제로 보니까. 끝.
어, 아까 솜사탕 줄 서려고 갔는데 저쪽에 파란색 옷이 보이는 거예요. 아니 근데 거기에 슈뻘맨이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달려갔더니 촬영하고 있더라고요. 뭔가 진짜 신기했어요. 감사합니다. 만나게 해주셔서.
슈뻘맨 되게 멋있고 더 재밌는 영상, 더 좋은 영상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슈뻘맨 국회에 초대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 많이 놀러 올 테니까 재밌는 이벤트 많이 많이 해주세요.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찍어주세요.
앞으로도 화이팅하고 더 많이 구독자 수 늘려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슈뻘맨님들 사랑합니다.
자, 이번에 국회에서 진행하는 봄맞이 개방행사 슈뻘맨이 직접 와서 체험해봤는데 너무너무 재밌고 의미 있었던 시간 같았어요.
아니 우리 슈뻘맨이 국회에 들어와 볼 줄 누가 알았겠어. 근데 여기서 엄청 재밌게 놀았다니까? 아, 저, 저, 그, 그, 갑자기, 아, 갑자기 슈뻘맨을 했네.
아, 반말하면, 반말하면 안 되지.
다시 해야겠다.
<laughs>
저희 슈뻘맨이 국회에 들어와 볼 줄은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와서 직접 놀아보니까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오늘 어, 아무래도 우리 어, 수많은 뻘둥이들과 같이 이제 괜찮다고 말해주기 챌린지도 하고 이제 같이 사진도 찍고 하는 시간이 동욱이 형한테는 제일 의미 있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우리 의장님도 실제로 만나볼 수 있어서 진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우리 뻘둥이들이 이렇게 슈뻘맨을 응원해준 덕분에 촬영도 잘하고 건강한 기운도 받아가는 것 같아요. 뻘둥이들 너무너무 고맙고 사랑해.
사랑해 뻘둥이들. 저희 슈뻘맨이 국회 방송에 처음 와봤는데 오늘 촬영도 너무너무 재밌었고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와서 재밌는 촬영 해보고 싶습니다.
그치? 슈뻘맨은 아, 아 그치.
그치? <laughs>
아니야. 진짜 다시 한번 와보고 싶고 다음에 어린이 관련된 행사 있으면 슈뻘맨이랑 함께해요. 국회.
언제든 불러주세요.
오케이, 그럼 다음에 어떤 엉뚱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게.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